가네. 멍구야. 멍구? 멍구야. 너 지금 어디 가는 줄 알아? 구독자님 만나러 가. 구독자님 만나러. 너 좋아하시는 구독자님 만나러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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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따 깨워줄게. 도착. 멍구 일어났네. 뭐야? 멍구야? 아이고, 어이구.
멍구, 왜 일로 왔어?
어이구, 앞자리로 갔네. 어? 응? 멍구. 어이구. 내려야 돼, 이제. 멍구, 내려. 그렇지. 가자! 가자! 이모 만나러 가자. 이모 만나러 가자. 약속의 장소. 멍구 뭐하니? 아, 안녕하세요. 네. 멍구야, 이모, 이모. 멍구 불러보세요. <laughs>
엄마 돼서. 아, 항상 아빠 목소리만 들어서.
네. 쿠키 하나 주시면 돼요. 네.
엄마!
돌아보세요, 돌아.
가자.
<laughs> 아는 사람처럼 뛰어가는 거 같아? <laughs> 자기 이름 부르면 좋아해.
아, 그래. 얘는 생각보다 얘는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멍구 생각나요. 멍구리 샀는데 이게 큰 줄 알고 샀는데. 어떡해, 너 어떡해.
<laughs> 멍구야? <laughs> 아, 그냥 간식 주면 주인이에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나. 알았어, 알았어.
목소리 엄청 크죠?
자.
산책하셔도 돼요, 끈 들고.
아, 왜?
예. 잘 가, 안녕. 멍구 안녕, 잘 가. <laughs> 뛰어 하면 뛰어요. <laughs> 멍구야, 여기 올라. 멍구, 여기 올라가. 그렇지. 귀여워.
멍구가 다른 죠.
12kg요, 12kg.
지금 둘이 앉아있는 거 너무 이뻐요. <laughs> 잘 가냐? <laughs> 멍구 비행기 타. 좋겠다. 우리 멍구 신났네. 진짜 가네. 저 봐라. 쟤 가버리는데. <laughs> 셀카 찍는다, 셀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봬요.
안녕하세요. 네.
네.
유튜브에서도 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멍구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공연 잘 보세요. 멍구 잘 가. 끝.